하루 10분만 영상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변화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헌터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다시 한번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방산주에 대한 관심도가 다시 한번 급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그중 방산 대장주 중 하나로 불리는 현대로템에 대한 추가 상승 모멘텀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약간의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이 나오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방산 대장주인 현대로템 어떤 추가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서 현대로템에 대한 더욱 추가적인 무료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정보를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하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주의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대로템 과연 어떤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익히 뉴스를 보면 알 수 있듯이 K2 전차를 만들고 있는 주력 회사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회사의 가장 큰 기대감이 있는 부분들은요. 자, 세계 최대 전차 제조사로서 급성장이 예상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전차를 만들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중국과 러시아를 제외하고는 서방권에서 세계 최대 전차 제조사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현대로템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전차 회사로서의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업계에서는 서방권 최대 전차 제조사의 지위가 향후 10년간 유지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현대로템의 기술력과 전차의 어떤 가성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 K2 전차를 수출을 이제 드디어 폴란드와 했습니다. 2022년 폴란드와 전차 공급 계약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국산 전차 완성품으로는 최초로 해외 수출에 성공한 게 바로 이 폴란드 수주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 계약이 마무리가 2021년도에 됐고요. 2차 계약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올해 마무리가 잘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2차 물량들이 나갈 예정이고요. 거기다가 특히나 이 폴란드가 우리나라의 이 현대로템의 K2 전차를 가져간 이후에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납품도 굉장히 빠르게 하는 조기 납품에 대한 강점들, 그리고 우수한 명중률로 호평을 받고 있다. 즉 평판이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납기도 역시나 빠르지만 현대로템의 강점은 뭐냐면 맞춤형 제품입니다. 이게 강점 중에 하나인데 고객사의 요구에 맞춰서 성능을 유연하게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이 현대로템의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고객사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연간 생산 능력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2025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90에서 100대 정도 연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2026년 같은 경우는 150대, 2027년 같은 경우는 약 200대 정도까지 캐파를 증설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내후년만 되더라도 올해 대비했을 때 거의 2배 이상 생산 능력이 급증할 예정인데, 그 이유는 지금 현대로템에 대한 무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평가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수주가 들어올 거를 감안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캐파를 증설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파가 증설되는 만큼 수주량도 늘어날 거고요. 수주잔고가 쌓이면서 매출도 한 단계 level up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중장기 성장 동력까지도 이미 확보하고 있는 게 바로 현대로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우리가 좀 기대하고 있는 현대로템의 투자 포인트 중 하나가 지금 폴란드 수주는 지속이 되고 있다. 2차 계약도 마무리가 오래됐으니까요. 계속적으로 2차 물량이 나갈 거고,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폴란드 2차 계약 같은 경우가 지금 9조 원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9조? 엄청나죠. 그런데 이라크도 지금 약 9조 원, 9조 원 수준의 수주가 올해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내 수주가 되면 이것 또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는 또 수주 기대감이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루마니아. 루마니아 같은 경우도 적게는 한 3조에서 많게는 한 5조 정도 수준. 자, 무조건 조단입니다. 그만큼 무기 매출이 엄청난 거죠. 그래서 지금 폴란드에만 집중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폴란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라크 수주, 그리고 내년에는 또 루마니아 수주까지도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주 기대감이 가장 높은 방산기업이 바로 이 현대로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뭐 폴란드뿐만 아니라 프랑스라든지 뭐 아랍에미리트, 페루 이런 다국가에서 진행되고 있는 글로벌 행사에도 참여를 하면서 수주를 더 다변화시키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게 바로 이 현대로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방산 쪽만 너무 우리가 방산 쪽만 너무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회사의 양대 산맥은 바로 레일 솔루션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차 같은 거예요. 이 회사는 두 개의 사업을 메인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실제로 지금 이 레일 솔루션 사업부의 상반기 수주 잔고를 봤더니 굉장합니다.
18.2조 원입니다. 조단위 수주잔고를 이미 쌓고 있는 게 레일 솔루션이다. 그래서 방산만 너무 시장에서 집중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레일 솔루션 사업부도 어마어마한 성장을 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미국이나 호주, 대만 이런 선진국 쪽으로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 선진국 쪽으로 나가는 물량 같은 경우는 실제로 마진이 좀 높습니다. 마진이 높기 때문에 선진국 쪽 수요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수익성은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전장품 공장 가동을 통해서 2027년도부터는 본격적인 이익 성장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행사가 있었죠. 자, ADEX 2025. 이게 뭐냐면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였는데, 물론 K2 전차라든지 이런 기존 사업부 전차 같은 것도 소개를 좀 했어요. 폴란드에 실제 납품하고 있는 K2 전차도 보여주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던 부분이 뭐냐면 방산 제품뿐만 아니라 메탄 엔진이라든지 플러스 ducted, ramjet, 엔진, 그러니까 엔진이라든지 또는 우주 발사체, 유도무기, 이렇게 비행체에 탑재되는 항공우주 사업의 주요 제품을 처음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우주항공 사업 쪽에서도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고 있는 게 현대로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항공우주 쪽이 테마가 형성되고 수급이 몰릴 때 이 현대로템도 항공우주 쪽으로 묶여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주항공 쪽 사업도 앞으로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압도적인 현대로템의 수주잔고가 있기 때문에 방산뿐만 아니라 레일 사업부도 수주잔고가 많다라고 했죠. 그래서 호실적이 전망이 된다. 실적이 뭐 크게 걱정이 되는 종목이 아니라는 점이죠. 그래서 일단은 3분기 같은 경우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해서 플러스 35% 정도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플러스 무려 109% 급증이 예상이 됩니다. 수익이 그만큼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매출액의 성장률과 영업이익의 성장률을 봤을 때 느낄 수 있는 거죠. 실제로 매출액도 당연히 외형 성장을 파악할 수 있는 주요 지표이기 때문에 매출액의 성장도 나와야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영업이익과 그리고 금융비용을 차감한 순이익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회사가 영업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영업이익이 급증한다는 건 어마어마한 성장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K2 전차의 높은 수익성이 이 영업이익의 급증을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더 큰 매력은 뭐냐면 현대로템이 속해 있는 방산업종의 평균 PER 대비했을 때 이 현대로템의 PER은 상당히 낮습니다. 2026년 자, 실적 감안 PER이 약 19배 수준, 피어 그룹 동종업계 대비했을 때 굉장히 낮은 수준이라는 점이 또 하나의 valuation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회사는 압도적인 실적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데 오히려 가격은 내려져 있는 저평가 영역에 있기 때문에 아주 매수하기가 좋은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주가가 많이 올라왔지만 실제적으로 동종업계 대비해서 실적 대비 주가가 낮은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반등이 시작된 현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 수급, 기관들 수급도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실적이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역대급 실적, 작년 4천억 원대에서 올해 1조 원의 영업이익 클럽으로 가입이 될 상황입니다. 1조 원 클럽에 드디어 가입하는 현대로템, 앞으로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방산주 내에서는 역시나 대장주로서 항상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기준에서 전고점 부근에서, 즉 최고가 부근에서 약간의 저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라면 이 정도 선을 여러분들이 목표가로 설정을 하면 되겠지만, 역시나 추가적인 수주, 이라크라든지 루마니아 수주가 전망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25만원, 30만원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전저점 또는 장기 이동평균선을 이탈했을 때는, 또는 장기 매물대 하향 이탈 시에는 비중 축소 또는 현금화를 시켰다가 다시 지지선 만들고 반등 나올 때 또 한번 재매수를 고려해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방산주 내에서 가장 큰 수주잔고 그리고 가장 수주 기대감이 높은 현대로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 대비 주가는 저평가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 현대로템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현대로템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현대로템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현대로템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되기를 기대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짓기 전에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